네, 안녕하세요. 본격 공부자극 팟캐스트 서울대는 어떻게 공부하는가 한재우입니다. 사쿠라이 쇼이치 후지타 스스무의 운을 지배하다. 오늘은 그 마지막 시간입니다. 지난 시간에도 조금 독특한 메시지를 말씀드린 바 있습니다. 항상 긍정적이려고 억지로 애쓸 필요는 없다. 노력에 집착하지 마라. 그 말 자체는 다소 당황스러운데 곰곰 생각하며 읽어보니 충분히 납득이 가는, 그리고 확실히 고수가 한 말이라고 느껴지는 조언이었습니다. 오늘 마지막 시간에도 그와 비슷한 메시지를 하나 골라서 가지고 왔어요. 어찌 보면 제가 늘 이야기하는, 그리고 이 방송에서 항상 강조하고 있는 내용과 어긋날지도 모르는 그런 멘트입니다. 너무 성실하면 운이 따르지 않는다. 조금은 불성실해야 운을 잡는다. 이 말을 어떻게 해석해야 할까요? 제목을 들었을 때는 조금 당황스러워서 어라? 이건 뭐지? 하는 마음이 있었는데요. 내용을 읽다 보니까 제 안에서는 위화감이 없이 통합이 되었습니다. 이런 뜻이에요. 조금쯤 불성실하라라는 조언에서 말하는 불성실이란 일종의 여유입니다. 노자가 그런 말을 했거든요. 여, 남을 여자죠. 남는 부분이 있어야 성장할 수 있다라고 했어요. 사람은 기본적으로 성실해야지 성공할 수 있는데 여기서 말하는 성실의 척도는 각자 기준이 다릅니다. 어떤 사람에게는 술을 한 모금도 입에 대지 않는 것이 성실이고, 어떤 사람에게는 일체의 회식 자리를 다 끊어버리고 공부에만 매진하는 것이 성실이며, 또 어떤 사람에게는 돈이나 명예 같은 속된 가치는 완전히 멀리하고 아주 아주 순수하고 고차원적인 목표만을 세우는 것이 성실일 수 있겠습니다. 그건 각자가 생각하는 성실의 기준인 거예요. 문제는 그런 성실의 기준이 지나치게 높고 지나치게 예리하면 다른 사람과 소통하고 교류하는 공간이 사라지고요. 딱 그만큼 다른 사람들, 보통 사람들을 이해하고 공감하는 능력도 사라질 수 있을 겁니다. 공감력이 없는 사람은 좋은 운을 부를 수 없지요. 대체로 성실하면서도 아주 약간의 불성실함, 약간의 여유가 섞여 있는 사람이 인간적인 매력도 있습니다. 물론 이 이야기가 노력하지 않는 이들에게 면죄부를 주기 위함이 아니라는 사실은 꼭 기억하시길 바라면서 그럼 마지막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어떤 일을 벌이는 데 있어서 동기가 중요하다고들 한다. 동기야말로 가장 중요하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세속적이지 않고 그 뜻이 높은 일을 하는 게 바람직하다. 예를 들어 메이지 유신 시절에 활약했던 유신 지사들은 바로 그런 종류의 동기를 가지고 세상을 위해 힘썼다고 할 수 있다. 하지만 늘 순수한 동기만을 가지고 행동하는 사람은 이 세상에 아무도 없을 것이다. 어떤 사람이든 속된 면이 있기 마련이고 오히려 사람들의 동기 대부분은 속된 것에서 출발한다. 예전에 나를 찾아온 한 취재 기자에게 무엇을 위해서 일하고 있느냐고 물어봤다. 그때 그는 막연하게 이성에게 인기를 끌고 싶어서 열심히 일하는 것 같아요 라고 답했는데, 그 기자뿐만 아니라 대부분의 사람들에게 있어서 일을 하는 동기는 대개 돈을 벌기 위해 한다, 가족을 위해서 한다 정도로 거창하지 않다. 무엇보다 자신에 대한 보상을 전혀 생각지 않고 진정으로 세상을 위해서 같은 순수한 동기 백 퍼센트로 일에 몰두하는 사람은 지극히 드물다. 그런데 일하는 동기에 불순한 요소가 많은 사람과 적은 사람 중에 어느 쪽이 일을 능률적으로 해낼 수 있을까? 대부분 후자를 꼽을 것이다. 동기에 순수한 요소가 많을수록 성실함으로 이어지고 불순한 요소가 많을수록 불성실함으로 이어지기 쉽다고 생각하기 때문이다. 그리고 불성실한 태도보다도 성실한 태도로 일하는 편이 능률적으로 일해서 좋은 결과를 내리라는 선입견이 있다. 하지만 실제로는 어떨까? 나는 오로지 성실한 태도로 일하는 것보다 불순하고 불성실한 동기가 섞여 있는 쪽이 재미있고 능률적으로 일할 가능성이 높다. 불순하고 불성실한 동기를 가진 사람들은 일을 재미있는 놀이처럼 여기기 때문에 여유도 생기고 결과적으로 능률이 오르게 된다. 오로지 성실함만으로 일하면 시야가 좁아지고 유연한 발상이 나오지 않는다. 성실함도 지나치면 무서운 법이다. 과거 도쿄 지하철 살인 테러 사건을 일으킨 옴진리교의 신자들은 모두 하나같이 엄청나게 성실한 청년들이었다. 성실했기 때문에 주입된 생각에 깊이 빠진 나머지 그런 행동을 저지른 거다. 만약 그들에게 불성실한 요소가 나름대로 있었다면 그런 사건을 일으키지 않았을 테고 이전에 그 종교의 길로 들어서지도 않았을 것이다. 내가 가르치는 도장에서도 좋은 대학에 들어가기 위해서 오로지 성실하게 공부만 해온 듯한 청년은 무엇에든 딱딱하고 고지식하게 대응해서 유사시에 임기응변을 못하는 경향이 강하다. 회사에서는 지나치게 성실한 상사를 둔 부하가 더 일하기 힘들 거다. 잠깐 숨을 돌리거나 조금이라도 여유를 부리려고 하면 상사가 매서운 눈으로 주시를 할 테고 재미있는 놀이처럼 일하는 모습을 보이면 좀 더 진지하게 일하라고 질책할지도 모른다.
성실함은 의심할 여지 없이 무조건 좋은 것이라고 굳게 믿고 있는 사람은 성실이라는 이름의 감옥에 자신을 가둬두고 있는 것과 같다. 악행을 저지른 범죄자가 갱생을 해서 반듯한 인간이 되기도 하듯 과도한 성실함에 치우친 사람은 성실로부터 갱생하는 편이 좋다고 생각한다. 불성실함은 세간에서 생각하는 것만큼 나쁜 것이 아니며 때로는 성실함보다 운을 훨씬 많이 따르게 해서 좋은 결과를 불러온다. 또한 불성실한 동기로 일하거나 마치 노는 것처럼 일하는 것이 능률을 높이는 윤활유가 되기도 한다. 불순한 동기로 일을 시작하더라도 이윽고 순수한 동기가 거기에 더해지는 일도 있다. 따라서 불순한 동기로 일하고 있다고 해서 특별히 크게 부끄러워하지 않아도 된다. 만약에 이런 경영자가 있다고 생각해보라. 무슨 일을 하든 굉장히 성실하고 다른 직원 누구보다도 아침 일찍 출근하고 단 하루도 결근하지 않는다. 재물에 욕심이 없어서 보수도 사원들이 놀랄 만큼 조금밖에 받지 않는다. 자기 자신이 완벽주의자여서 모든 사원에게 완벽한 업무 처리를 요구한다. 가정에서도 바람을 피우는 것은 생각도 한 적 없거니와 술을 마셔도 흥에 겨워서 도를 넘는 일이 없다. 자, 한번 생각해보자. 이렇게 초성실한 경영자가 당신 회사의 사장이라면 그 사람 밑에서 일하고 싶은가? 나라면 솔직히 달갑지 않다. 함께 있으면 숨이 턱턱 막힐 테고 오로지 성실하게 일해야 한다는 압박감에 위축돼서 자유롭고 풍부한 발상이 나오지 않을 것이다. 내가 아는 우수한 경영자들은 물론 모두 기본적으로는 성실하지만 더불어 그와 상반되는 요소도 균형감 있게 겸비하고 있다. 인간미가 느껴지지 않을 정도로 너무 야무진 경영자라면 사원은 마음 편히 일하지 못한다. 인간은 번뇌하기 때문에 인간이라고 생각한다. 어떤 고결한 인격의 소유자라도 번뇌가 있으며 불순한 욕망을 가지고 있을 터다. 지나치게 성실한 사람은 불순한 것을 싫어할지도 모르지만 불순한 욕망이 있는 것이 인간의 본질이고 그 아래에서 일하는 사람에게도 도움이 된다. 호리에 다카후미 전 라이브도어 사장이 주가 조작을 비롯한 부정행위를 저지른 이후에 젊은 기업가들은 모두 하나같이 성실한 타입이 되어버렸다. 매스컴에서 취재할 때도 돈이나 화려하게 노는 일에는 그다지 흥미가 없다는 식으로 전부 똑같이 답한다. 그런 모습이 내게는 세간의 눈에 띄면 비난을 받기 때문에 무난하게 철벽으로 지내려는 일종의 자기 방어로 느껴지면서 그 탓에 더 나아지고자 하는 마음을 잃어버린 것처럼 보였다.
나 역시 이십일 세기를 대표하는 회사를 만들겠다는 거창한 비전을 내걸고 매일 열심히 일하고 있지만 출발점에서부터 그렇게까지 거창한 생각은 못했다. 막연히 내 힘으로 굉장한 회사를 만들고 싶다고 생각을 했고 일을 해 나가면서 회사가 내세우는 비전이 점차 만들어졌다고 할 수 있다. 창업 당시에는 굉장한 회사를 만들고 싶다는 마음 이면에 그저 인기를 끌고 싶다, 남보란 듯이 성공하고 싶다라는 마음이 있었을지도 모른다. 돈만을 목적으로 사업을 시작한 것은 아니지만 부에 대한 갈망이 전혀 없었느냐고 묻는다면 그건 아니다. 하지만 실제로 원하는 것들, 부귀 공명을 손에 넣으면 이전의 불순한 동기들은 어떻게 되든 상관이 없어진다. 돈으로 채워지는 물질적인 욕망은 바로 질려버리기 때문이다. 인기를 끌고 싶다거나 보란 듯이 성공하겠다는 마음도 마찬가지다. 달성하면 곧바로 질려버린다. 그것보다도 경영이라는 승부에서 싸워가는 과정 그 자체가 다른 무엇보다도 몰입할 만한 가치가 있는 것이며 나의 비전을 향해서 지금은 단 한 점의 거짓도 없이 일에 임하고 있다. 시작은 불순하더라도 동기는 그렇지 않은 방향으로 바뀌어 갈 수 있다. 그렇게 해서 일이나 삶의 질을 높여서 성공의 가능성을 보다 넓혀가는 것이다. 네, 본격 공부자극 팟캐스트 서울대는 어떻게 공부하는가? 사쿠라이 쇼이치 후지다 스스무 운을 지배하다 나눠드렸습니다. 더 많은 이야기가 궁금하신 분들은 제 유튜브 채널 재우의 서재, 네이버 블로그 허생의 즐거운 편지, 카카오 브런치 한재우 브런치, 인스타그램 해시태그 재우의 서재 검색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또 하루 오 분 시간을 내서 오늘 공부할 의지를 다지는 하루 오 분 공부 각오, 공부하신 모든 분들을 위해 어떻게 공부하는 게 효과적인 설명한 혼자하는 공부의 정석, 그리고 해야 하는 일과 하고 싶은 일 사이에서 고민하며 쓴 첫 번째 에세이 노력이라 쓰고 버티기라 읽는, 아직 읽지 않으셨다면 꼭 한번 읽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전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열심히 공부하십시오. 저도 열심히 하겠습니다.